영 시간 영 분 이 초 새벽 다섯 시 사십칠 분 경계선이 불길로 영 시간 영 분 오 초 뒤덮였다. 단 오 분 동안 대한민국 영 시간 영 분 구 초 케이 나인 자주포 삼백 발이 하전 계곡을 영 시간 영 분 십이 초 지워버렸다. 포성이 끈기자산은 영 시간 영 분 십오 초 무너지고 연기는 하늘을 뒤덮었다. 영 시간 영 분 십팔 초 북한 방어선은 흔적조차 남지 않았다. 영 시간 영 분 이십일 초 위성은이 불길을 우주에서도 보이는 영 시간 영 분 이십사 초 전투라 기록했다. 전합의 작전명 영 시간 영 분 이십칠 초 Steady Release. 전 세계가 숨을 영 시간 영 분 삼십 초 중렸던 그 순간 단 한 명의 지휘관이 영 시간 영 분 삼십삼 초 역사의 이름을 남겼다. 그리고 이제 영 시간 영 분 삼십육 초 당신은 그 오 분의 진실을 보게 될 영 시간 영 분 삼십구 초 것이다. 끝까지 시청하라. 이. 영 시간 영 분 사십일 초 전투는 결코 놓쳐선 안 된다. 영 시간 영 분 오십이 초 경기도 문산 전진기지의 새벽은 유난히 영 시간 영 분 오십오 초 조용했다. 그러나 그 고요함은 오래 영 시간 영 분 오십팔 초 가지 않았다. 오전 다섯 시 사십이 분 영 시간 일 분 일 초 청성능선 북쪽 감시 초소에서 경계 영 시간 일 분 사 초 중이던 대한민국 육군 제세 포병 여단에 영 시간 일 분 칠 초 병사들이 북한 측의 폭격 사전 움직임을 영 시간 일 분 십 초 포착했다. 열감지 센서에 잡힌 미세한 영 시간 일 분 십사 초 발열 신호와 함께 하전 계곡 아래에서 영 시간 일 분 십칠 초 움직이는 장비의 금속 반사가 영 시간 일 분 십구 초 번쩍였다. 이는 영 시간 일 분 이십일 초 단순한 도발이 아니었다. 중령 영 시간 일 분 이십사 초 이준석은 곧바로 지휘 차량으로 영 시간 일 분 이십육 초 뛰어들어가 무정위를 움켜쥐었다. 영 시간 일 분 이십구 초 케이 나인 전대대 즉시 사격 준비. 탄종 영 시간 일 분 삼십삼 초 고폭탄으로 변경 목표는 하전계곡. 영 시간 일 분 삼십육 초 방어진. 그 명령이 내려간 순간 영 시간 일 분 삼십구 초 백이십 밀리미터 포신이 일제히 하늘을 영 시간 일 분 사십이 초 향했다. 오 분 뒤 하늘은 붉은 영 시간 일 분 사십오 초 불빛으로 물들었다. 첫 발이 날아간 영 시간 일 분 사십칠 초 것은 오전 다섯 시 사십칠 분이 후단 영 시간 일 분 오십 초 십이 초 간격으로 연속 발사가 영 시간 일 분 오십이 초 이어졌다. 영 시간 일 분 오십사 초 케이 나인 자주포의 포구마다 불길이 뿜어져 영 시간 일 분 오십육 초 나오부 진동이 지면을 울렸다. 위성 영 시간 이 분 영 초 사진에 잡힌 열 신호는 순간적으로 폭 영 시간 이 분 삼 초 육 킬로미터 범위까지 퍼졌고 미국 오산 영 시간 이 분 육 초 공군기지의 합동관제센터에서는 이 영 시간 이 분 구 초 현상을 실시간으로 분석했다. 영 시간 이 분 십이 초 미제공군의 정보장교 크리스 맥켄지는 영 시간 이 분 십육 초 기록하며 말했다. 이건 단순한 대응. 영 시간 이 분 십구 초 사격이 아니라 전술적 제압이다. 영 시간 이 분 이십이 초 한국군은 Smart Battery Network Link 영 시간 이 분 이십오 초 시스템을 통해 모든 포대를 데이터로 영 시간 이 분 이십팔 초 연결의 목표 좌표를 실시간 공유하고 영 시간 이 분 삼십일 초 있었다. 이 시스템 덕분에 각 포대에 영 시간 이 분 삼십사 초 탄착점 오차는 삼 미터 이내로 줄어들었다. 영 시간 이 분 삼십칠 초 하전계곡의 북한 제일 전 방포병연대는 영 시간 이 분 사십 초 완전히 불시에 타격을 받았다. 대대장 영 시간 이 분 사십사 초 박형일 소령은 중대장들에게 지시를 영 시간 이 분 사십육 초 내리려 했지만 무전선은 이미 끊겨 영 시간 이 분 사십구 초 있었다. 포탄의 폭발음이 끊임없이 영 시간 이 분 오십일 초 이어지고 땅이 갈라지며 진지 안에 영 시간 이 분 오십사 초 콘크리트 벽이 하나둘 무너졌다. 영 시간 이 분 오십팔 초 그는 남은 병력을 두량도하 지점으로 영 시간 삼 분 영 초 후퇴시키려 했지만 이미 관측소 영 시간 삼 분 삼 초 이백칠십일 고지가 영 시간 삼 분 사 초 완전히 장악당했다는 보고가 올라왔다. 영 시간 삼 분 팔 초 하전계곡 방어선 붕괴 통신두절 영 시간 삼 분 십 초 탄약역고 화염 확산 중 북한군의 상황 영 시간 삼 분 십사 초 보고서가 본부에 전달되기도 전에 또 영 시간 삼 분 십칠 초 다른 포탄이 떨어졌다. 이준석 중령은 영 시간 삼 분 이십 초 사격 데이터를 재확인하며 다음 구역을 영 시간 삼 분 이십삼 초 지시했다.